와, 이런 게 있다고? 스마트 생체 임피던스 규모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체중계는 체지방, 근육량, 수분 등 20가지 신체 구성 데이터를 측정해준다고 해. 정말 신기한데? 우선 사용해보니 정확도가 꽤 높은 것 같아. 나선형 케이블과 고감도 센서 덕분에 오류가 적고 앱으로 손쉽게 데이터도 공유할 수 있어. 여러 언어를 지원해서 글로벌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매력적이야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. 이거 꼭 써봐야 함. 와, 이런 게 있다고? 정확한 몸무게를 측정해주는 오아 디지털 LED 스마트 체중계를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체중계는 가정에서 쉽게 사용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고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 어플과 연동하면 더 편하다고 한다. 직접 사용해보니 연결하는데 약간의 시간은 걸렸지만 정확한 측정 결과에 아주 만족하고 있다. 깔끔하게 디자인되어 있고 건전지도 필요 없어 관리가 편리하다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진짜 최고임. 와, 이런 게 있다고? eufy 스마트 스케일 C20 디지털 체지방 스케일을 리뷰해볼까 한다. 이 스케일은 강화 유리로 되어 있고 큰 TFT 화면이 있어서 보기 편하다고 한다. 그럼 바로 사용해보도록 하자. 체중 측정하고 체지방 비율까지 확인할 수 있는 기능이 정말 멋지네. 스마트 기기와 연동도 가능해서 데이터 관리가 아주 쉽다. 매일 아침 이걸로 내 몸 상태를 체크하는 재미가 쏠쏠할 것 같아. 이거 대박인데? 오늘의 한 줄 평, 이거 꼭 사야 해.